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 년차 트레이더 정지훈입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 보유자분들 지금 요즘에 행복하실 겁니다. 그죠? 일단 첫 번째로 신규 매수로 진입을 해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이 나고 계실 거고, 또 앞전에 들어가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회복 단계에 있다 보니까 어, 더 기대감이 부풀어 오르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더리움이 여기까지 오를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자, 이더리움만이 대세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에 큰 흐름이 나오고 있고 상승하는 코인들, 알트코인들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트럼프, 트럼프의 운용사, 자산운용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조만간 급등할 코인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자, 예전에 오피셜 트럼프라는 밈코인 들어보셨죠? 그걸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급등을 시켰어요. 이번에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급등할 코인을 만들고 있다는 거. 그거 어렵게 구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더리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서요. 자, 이렇게 이더리움의 흐름을 주봉상으로 봤을 때 어, 여기는 이미 그냥 제끼면 돼요. 어차피 과거고 현재 흐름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지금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을 뭐라고 하냐면은 바로 채널인데, 이 채널이 바로 이더리움의 대파동이에요. 이 대파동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자, 지금 보시면 채널 하단을 맞고 상승을 하죠. 그리고 채널 상단을 맞고 결국에는 빠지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하단을 맞고 상승을 해요. 그러면서 채널 상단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이거 뭐죠? 역헤드앤숄더. 여기도 한번 볼까요? 그죠? 역헤드앤숄더 흐름이 반영이 되고 나면은 이렇게 상승, 상승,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까지 오를 것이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채널 상단까지는 찍는다. 원래 이렇게 반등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midline까지 갑니다. 그리고 midline에서 돌파가 나오면 채널 상단까지 강하게 올라간다는 거죠. 이게 기본적인 채널의 메커니즘인데요. 자, 그래서 앞으로 채널 상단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현 시점에서 대략 십육 퍼센트 정도 더 상승이 나올 거고, 그 이후에 돌파가 나온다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바로 일 대일 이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하는 거죠. 앞전 고점을. 그러면서 이 신규를 돌파할 거고, 그러면서 요 midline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여기 돌파하면 여기 상단까지. 즉 일 대일 대칭 이론이란 바로 이거예요. 이만큼의 상승분이 다시 추가로 플러스 알파에 대한 상승분이 나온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과거를 봤을 때 이 당시 있죠. 이 당시. 이 당시 하락이 나올 때 비트는 상승을 했어요. 자, 이때 하락은 뭐였죠? 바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이후 재료 소멸로 하락이 나온 거예요. 이때가 이티에프 기대감은 올랐고, 이때가 이티에프 재료 소멸로 하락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 비트코인은 올랐지만 이더는 오르지 않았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최근에 다시 시장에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수급이 이어지고 글로벌 글로벌 암호화폐에 대한 기준점이 만들어지면서 호재들이 작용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트럼프가 뭐라 했습니까? 옛날에는 트럼프가 주식을 사십시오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암호화폐를 사십시오. 그러면서 시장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자, 거기에 따라 이더리움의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거에 앞으로 이더리움의 사용성이 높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큰 이슈, 작은 이슈 다 작용이 되면서 지금 이더리움은 호재를 맞고 있고, 이 호재는 지금 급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립니다. 그런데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면 다시 일 대일 이론이 적용되면서 이만큼의 상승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채널 상단까지 무난하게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대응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아까 뭐라 했죠? 트럼프. 이 트럼프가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급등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부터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한 방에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사진이 보이시나요? 바로 누구죠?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이 트럼프 가가 만든 금융 financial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자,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어떤 꿈을 갖고 있냐? 바로 새로운 금융의 꿈을 갖고 있다. 결국 이 얘기는 암호화폐를 겨냥했다. 이 운용사, 트럼프가의 운용사는 일반 운용사가 아닙니다. 오로지 암호화폐만을 위한 운용사입니다. 자, 과연 이 운용사가 그동안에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었는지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잘 들어보세요. 자, 이천이십오 년에 뉴욕 그 스카이라인, 그죠? 고층 건물, 그 펜트하우스 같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 스카이라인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 누굽니까? 도널드 주니어, 에릭, 그리고 막내 배런이 새로운 금융의 혁명을 꿈을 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재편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의 비전이에요. 자, 재편 그리고 비전 뭡니까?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그의 자식들은 암호화폐의 financial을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모든 걸 만들려고 합니다. 결국 자기들 발 아래 두려고 하는 거죠. 그죠? 결국 트럼프가 아메리카고 아메리카가 트럼프다. 이런 개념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선거운동 당시에 그랬잖아요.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트럼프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화이트리스트 등록, 그리고 하루 만에 수천 명이 몰려. 이거는요, 바로 빅 이슈고 즉 기준성이 만들어졌다는 거. 자, 일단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화이트리스트를 등록을 했다는 거는 제도권과 신뢰성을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기준이고 대통령이 돼버리니까 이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줄을 쓴 다음에 야, 이것만 따라가면 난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어. 아메리칸 드림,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트럼프 타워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이 아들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더블유엘에프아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다음 단계를 논의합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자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 실시간 가격 차트가 반짝인다고. 그런데 이럴 때 이 순간 때 배런, 막내 배런이 이런 말을 하죠. 아버지, 유에스디 일은 바이낸스 블록체인에 상장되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몰려올 거예요. 우리 플랫폼은 기존 은행 시스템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자, 여기 보시면 내부자 거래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암호화폐 시세 조작에 대한 이해 충돌. 근데 의혹만 제기가 되고 있지 실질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당시 이 아캄으로 봤을 때, 아캄이 이제 지갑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에 이더리움하고 리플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비트는 이미 트럼프가 원체 많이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리플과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 즉 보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또 트럼프는 그거 있잖아요. 선거 자금으로 후원금을 받을 때 비트, 이더, 리플, 도지, 그죠? 또 어, 유에스디티 아마 그런 식으로 받았을걸요. 서클도 받았을 거예요. 이미 그 수많은 보유 자금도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앞전에 시세 상승으로 상당히 큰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거를 움직였다는 의혹이 바로 트럼프가라는 거죠. 자, 보세요. 이 사람이 바로 배런입니다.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요. 그 트럼프가 그 당시 이제 회의를 하면서 아들들하고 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좋아 배런, 하지만 우리는 더 크게 가야 된다. 월드 리버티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다. 자유와 기회의 상징이지 사람들이 은행의 통제를 벗어나 자신만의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트럼프의 강성 성향과 상당히 유사하게 이 월드 리버티에 대한 토큰도 마찬가지고 방향성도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성향 때문에 사람들이 하루 만에 엄청 몰릴 수 있었던 거죠. 당연히 트럼프 지지론자들이 엄청 들어왔을 거예요. 유명 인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약간의 불편한 부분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순조롭지는 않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첫 토큰을 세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월드 리버티 토큰을 오억 오천만 달러를 모금했어요. 근데 일부 투자자와 정치인들은 기회주의적이라며 비판을 하고요. 민주당, 상대 당이죠. 민주당의 와일리 리켈은요, 트럼프가 대통령직을 이용해서 개인 사업을 홍보하고 있다. 자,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 대통령이란 사람이 공정성이 아닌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대통령직을 이용하고 있다. 이러면서 사람들도 꽤 많이 돌아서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 자산들이 올랐다는 거예요. 결국 사람들은 돈 앞에 장사 없다 이겁니다. 아무리 어쩌고 저쩌고 해도요, 그런 사람들한테 백억을 줘봐요, 십억을 줘봐요. 자, 그냥 우리한테 일억만 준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당황하지만 그걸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지금 트럼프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준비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무엇일까요? 자, 이미 DeFi 프로젝트로 앞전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충분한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분들은 DeFi 프로젝트라 해서 DeFi 관련 코인들이 급등을 했거든요. 아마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체인링크, 아테나, 온도 파이낸스, 트론, 세이 이런 것들이 급등을 했어요. 왜 그러냐? 바로 트럼프 테마 코인으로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주목을 받았다. 그런데 그거는 앞전이에요. 현재 또다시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질 거잖아요. 왜? 시장이 다시 반등하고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최근에 뭘 통과시켰습니까? 자, 바로 이겁니다. 암호화폐 삼 법 지니어스 마침내 최종 결과 통과하면서 메이저 코인들이 수급을 받으면서 급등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엑스알피도 올라가고 비트도 오른 겁니다. 자, 보세요. 어제 날짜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뛰자 트럼프도 뛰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그죠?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을 드디어 일반 투자자에게 판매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연막입니다. 사실 뒤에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코인을 제가 찾아냈어요. 자, 그거 지금 공개할 겁니다. 잘 보세요. 자, 바로 이겁니다. 아캄을 통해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지갑을 찾을 수 있었고, 그 지갑 안에서 보이시죠? 포트폴리오입니다. 근데 체인별 보유량 일, 이, 삼, 사 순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더리움이에요. 제가 말했죠, 아까도 이더리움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다라고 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비엔비 체인, 바이낸스 체인입니다. 이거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이용하는 체인이니까. 그런데 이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의 체인, 바로 코인이죠. 이 코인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급등 안 했어요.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참고로 이 두 코인이 어디에 있냐? 업비트에도 상장이 돼 있다, 이겁니다. 자, 그만큼 굉장히 안정적인 코인이다, 이겁니다. 날탱이 코인이 아니에요. 업비트에 코인 하나 상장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은 우리가 신뢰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코인이 업비트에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코인이에요. 현재 이제 바닥을 찍고 막 올라가면서 이 이백 선 세력선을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엄청난 추가 상승을 노리겠죠. 자, 이 코인은 바로 두 번째 코인. 이것도 업비트에 있는 중입니다. 자, 두 코인의 흐름이 상당히 유사하죠. 이제 급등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저 세력선을 돌파하면 이제부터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럼 뭐예요? 열 배입니다. 열 배. 아시겠어요? 오랜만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 코인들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래요? 천 퍼센트 그죠? 열 배죠. 자, 지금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 드릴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저 가려진 두 코인 비공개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좋아하고 구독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릴 거예요. 신청하시면 됩니다. 트럼프 월드 리버티가가 새롭게 다시 급등시킬 코인입니다. 어렵게 찾았어요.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공부방 들어가죠. 그리고 이 숨어있는 이 두 코인 바로 문자로 날려드립니다. 아시겠어요? 대응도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하겠죠. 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기회 한 방 노리실 분들 지금 당장 신청하시면 돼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문자 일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고민하지 말고 빨리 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